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음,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게 뭔가 어, 인생 참 내 맘 같지 않다라는 말을 자주 하죠. 저도 가끔 하는데 자주는 하지 않아요. 사람은 다 똑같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인간의 도리에서 벗어나는 일이라면 좀 달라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사람은 대동소이합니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음, 특히 내 자신의 허물은 좀 심각하게 생각하고 남의 허물은 좀 이렇게 덮어주려고 하는 버릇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어른이 되어서 생긴 게 아니라 어릴 때부터 생긴 거라서 잘 고쳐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치고 싶지 않아요. 아무튼 어, 긍휼히 여기는 게 참 중요한데, 긍휼히 여긴다는 건 음, 단순히 불쌍하게 여긴다라기보다는 내 안에 있는 게 남에게도 있고 남에게 있는 게 내 안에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어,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본질이 같다라는 틀 안에서 좀 분별을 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어, 본질이 같은데 다르드, 다르다라는 성대가 참 내 맘 같지 않아요. 음, 목소리가 목이 파열이 돼서 성대가 파열돼서 그리고 또 결절이 심하게 와서 어, 내 맘 같지가 않아요. 하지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어, 열정은 있는데 노총각이다 보니까 한계가 있잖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어, 결혼한 사람들을 못 따라갑니다. 제가 못 따라가는 게 맞아요. 또 따라갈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뭐 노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최선을 다하는 데까지는 다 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음, 결혼하고 나서의 삶이 지금과 같다면 음, 심각하죠. 근데, 에, 근데 이게 뭔가 하면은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음, A는 A고 B는 B다, C는 C다, D는 D다 이렇게 음, 확실한 그게 있어야 되는데 A가 A인지 B가 B인지 이게 잘 모르면 A 같기도 하고 B 같기도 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인생을 살고도 의미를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과정 속에서 의미를 느낄 수 있는데 어, 마치 지나고 나서 깨닫는 것이 진짜인 줄 알고 과정 속에서 우리 얼마든지 깨달을 수 있어요. 인생이 뭐 어떤 건지. 그래서 보다 현재에 충실하고 현재에 최선을 다하는 과정 속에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아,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알죠? 어, 지금 테스트 하는 거라서 어, 짧게 했습니다. 그래서 음, 과정 속에서 영원한 것을 캐치해내야 돼요. 그래야 결과가 좋습니다. 우리는 결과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기도 하지만 결과가 좋아야 되겠지만 이 과정 속에서 얼마나 영원한 것을 누리며 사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게 모였을 때 결과값이 나와요. 과정 없이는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 뭔 말씀인지 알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번에 드렸던 이야기도 어, 이와 비슷한데 일맥상통한데 어, 존재가 중요하기 때문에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기보다는 어, 동시다발적으로 음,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에, 우선순위를 정한다면 존재가 우선순위죠. 그런데 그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나와 어떤 관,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를 어, 생각하게 되거든요. 당연히 존재가 있으면 그 존재가 나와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느냐를 생각 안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존재의 관계를 깊이 생각하고 내 존재의 소중함을 느낀다면 타인의 존재 또한 나만큼이나 소중하겠죠. 그래서 어, 존재라는 것은 비교 대상이 아니고 절대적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절대적인 겁니다. 그 절대적인 존재들이 관계를 이루기 때문에 우리가 어, 관계에서 필요에 의해서 나에게 에, 호의적인 사람은, 나에게 잘하는 사람은 어, 그 존재가 더 이렇게 부각되고, 나에게 못하는 사람, 나에게 에, 어, 잘하지 않는, 그러니까 혹은 함부로 하는 사람은 그 존재가 <laughs> 어, 곤두박질 치는, 그래서 자기의 에, 감정에 의해서 그 사람의 존재가 높았다가 낮았다가 하는 웃지 못할 일들이 일어나는데 제발 이 짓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존재는 그 자체로 소중한 거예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겠지만 <laughs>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나의 존재는 이 세상 그 어떤 누구와도 비교 대상이 아니라는 거. 이거 확실하게 예, 생각, 그, 저, 베이스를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 인생이 어, 등 따시고 배부른 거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인간답게, 그러니까 여기서 인간답다라는 건 사람이 관계를 이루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을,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어, 인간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이어 어, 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는 건 지극히 정상이고, 그 만남을 통해서 어, 어, 결혼이 완성되고, 결혼이 완성되었다는 건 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을 했다는 건 이미 끝까지 완주해야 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탈하면 어, 창피스럽고 <laughs> 그런데 에, 내가 싫다고 떠나는 사람을 뭐 어쩌겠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어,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그 있는 존재를 사랑한다는 건, 어, 결혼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어떤 식으로 살아가고 또 어떤 식으로 끝날까라는 것을 결혼하기 전에 깊이 생각하고, 어, 그 결혼 당사자들이 남편은 아내, 아내는 남편을 생각할 때 그 존재, 그러니까, 어, 나랑 결혼해서 생기는 그 관계가 아니라 그 전에 존재했던 내 아내, 내 남편의 그 사랑 그 자체, 그 자체가 사실은 존재를 이야기하는 건데, 그 존재가 나랑 결혼함으로 인해서 내 아내가 되고 내 남편이 되는, 그래서 그 존재를 깊이 생각하고 사랑하게, 어, 어, 되니까 나와 관계를 맺었던 그 아내 남편도 당연히 그 존재만큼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사랑은 끝까지 책임지고, 어, 어, 어떻게 보면은 버티는 거죠. 현실이 너무 힘들고 또 내 맘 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 남편이 아내의 문제를 발견했을 때는 자신의 문제를 들여다보고 아내 또한 그렇게 하면서, 어, 남의 문제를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내 문제를 깊이 생각하다 보면 내가 변하고 내가 어떤 그 필요를 생각보다 더 챙겨준다면 상대방의 어떤 불필요가 나중에는 오히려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어, 제가 드리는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알죠? 감사합니다. 노총각의 말입니다. 깊이 생각하시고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옵니다. 감사합니다.